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어, 어제 야간에 나스닥 이 하락폭을 보고 네, 많이들 놀라셨죠. 네. 그리고 어제 장중에 국내 증시, 특히 장 막판에 급격한 하락의 모습을 보이고, 또 결과론적으로 나스닥이 네, 십 퍼센트가 넘는 역사상 최악의 폭락장이 벌어졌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굉장히 많은, 어, 분들께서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시장의 하락이 이어져 오면서 어떻게 보면 그동안 신용과 미수를 썼던 부분에서 더 이상 많이 버티시지 못하셨던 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만큼 시장에 평소와는 다른 양상으로 흘러갔고, 어, 그동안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었던 시장의 모습, 즉, 어, 우리 뇌리에 박혀있는 이 생각의 고착화라는 부분에서, 어, 많은 부분이 깨졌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우리나라 코스피는 일정한 박스권에 갇혀있는 박스피였다 라는 부분도 깨졌고요. 전염병에 의한 네, 하락은 항상 단기적인 관점에서 끝났고, 이 단기적인 하락은 언제나 기회가 됐다라는 부분도 사실 이번 계기로 인해서 철저하게 깨졌습니다. 또한 그동안 어떻게 보면 시장을 이끌어왔던 이 각국의 지도자들에 대한 부분이 결과론적으로 굉장히 큰 위기에 직면했을 때 지도자, 즉 리더십의 리스크까지 나오면서 엄청난 시장 파장을 일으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영상 굉장히 좀 힘들게 힘들게 찍었습니다. 술도 어제 많이 좀 마셨고요. 뭐 골프를 치고 끝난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뭐 <laughs> 그 양꼬치랑 이 고량주를 좀 마신 상태에서 뭐 방송 촬영을 두 번을 했었는데, 어제 굉장히 좀 많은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찍었었어요. 어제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그 내용을 다시 리바이벌 해보면 아마 이 부분이죠. 네, 분명히 현재 현 사-, 사태가 실물경제와 금융시장에 분명한 위험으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주변에만 보더라도 네, 많은 자영업자 분들이 힘듦을 호소하고 있죠. 식당을 가봐도 손님이 많이 없고요. 네, 과거 메르스 때 당시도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있었는데 지금은 그보다 조금 더 네, 심각한 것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어제 말씀드렸던 공팔 년도 리먼 사태와 같은 금융부실이 이 상태에서 터진다면 이는 현재 그 소비 부분에서 수요가 없는 그런 부분과 리먼 사태처럼 터졌던 금융부실이 터지면 진짜 메가톤급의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각국이 선제적인 조치를 하고 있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전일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하면서 어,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금의 사태가 팔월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미 증시가 와르르 폭락이 나왔는데요. 사실, 어, 이 부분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요. 네, 매를 빨리 맞았다. 그럼 모든 걸 인정하고 모든 걸 인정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시장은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을 네, 인정하면서, 인정하면서 떨어졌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요. 팔월까지 사태가 이어질 수 있다. 아, 이 공포가 상당 기간 이어지겠는데 그러면 이게 뭐 이 다음 분기에 실적 악화까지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연속이 돼서 주가 미래에 발생된, 발생된 미래에 대한 선반영이 어제 상당 부분 일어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번 틀렸네요. 시장의 바닥에 대한, 뭐 시장의 어, 어떠한 부분에서 브레이크가 걸려야 될 부분에 대한 부분은 계속 틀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계는 하루에 두 번은 네, 맞습니다. 뭐 언젠가는 오르겠죠 라는 것처럼요. 하지만, 어, 매번 이제 단기 반등에 대한 가능성은 열려 있었죠. 근데 지금 과정에서 뭐 일 차 시장 일 차 바닥 구간을 가능성을 봐야 된다라는 부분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가져다가 놓고 네, 이제 단기 바닥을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기준으로 코스피는 청산가치로 따지면 영 점 육육 배가 나옵니다. 리먼 당시 우리 그 코스피의 이 청산가치는 영 점 팔 배였어요. 지금 그 당시, 지금 리먼이 파산했던 그 당시보다 네, 피비알이 낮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시장이 비정상대로, 그리고 모두가 이성을 잃고 던지는 패닉셀과 그다음에 이를 이용한 거대 외국계 자본 공매도 세력들이 결탁을 한다면 그런 거 보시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현재 우리나라 피비알 기준으로 보면 이천삼 년도 엘지 카드 대란이 나왔을 때 그 당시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더 빠진다면 얼마나 빠지겠습니까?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죠. 또한, 어, 전일도 말씀드렸다시피 증시는 바닥에 근접하고 있고 이미 금융위기를 맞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미 금융위기를 맞았다.
이미, 어, 오아이에스 스프레드도 상승을 해가고 있고요. 그게 끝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 이미 주식은 다 떨어졌는데 이 상승의 중간 단계부터 주식은 지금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그렇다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악재들이 뭔가에 대한 거를 우리가, 어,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반대로 이 시장을 돌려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동시에, 어, 생각을 하고 내 시장을 대비한다면 조금 더 최소한 마음의 평온, 즉 안정감이 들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정책적인 부분이죠. 이번에 시장에서 발표된 두 번의 금리 인하 발표에 왜 시장은 주식을 던졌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 바로 정책적인 부분에서 캐시 플로우에 대한 투입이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은 연준이 법적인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됐던 부분이고, 어, 반대로 미국 의회는 이 부분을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은 리먼 파산으로 인해서 엄청난 금융 위기를 겪었습니다. 나라가 망한, 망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 당시 엄청난 고통과 노력의 시간으로 겨우겨우 극복해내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걸 되돌리고 싶을까라는 판단을 합니다. 즉 급한 불을 꺼야 된다라고 보이는 거죠. 그리고 미국과 중국의 움직임은 어떠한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차츰차츰 미국과 중국이 이번에 과정을 통해서 각국의 관세를 철폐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 중국은 먼저 네, 이 발생국임에도 불구하고 먼저 회복을 했다라는 거고, 현재 공장 가동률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 네. 예전 이천팔 년도에 여러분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미국이, 어, 금융위기를 겪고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전 세계를 견인했던 나라는 중국이었습니다. 세계의 공장이 됐고 세계의 모든 거를 리드를 했던 국가가 중국이었다라는 거죠. 이번에도 그 비슷한 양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단기적일지 이게 중장기적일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에서도 우리는 생각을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고 봐져요. 어, 전반적으로 주식 주변의 모든 환경이 비관적입니다. 나라가 망할 것 같고, 어, 한 이 주 전에만 하더라도 주변에서 주식을 사고자 했던 분들, 그리고 문의를 했던 제 지인분들, 지금은 뭐 코스피 천백 간다라는데 천 간다라는데 어떻게 하지? 그 말이 맞습니다. 괜찮니? 라는 질문, 그런 질문이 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제는 관심이 아니라 공포의 구간까지 왔겠구나.
어, 진입을 하고 싶어도 두려움이 어, 지배를 하는 구간이 도래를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네, 시장이 바닥에 근접해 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재 상, 사태가 장기화된다면 뭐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렇잖아요. 지금과 같은 환경 속에서, 지금과 같이 외부와 세계와 단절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글로벌적인 이 무역 교류가 발생하겠습니까? 그리고 항공이라든지 해운 등등 다 줄도산 나버리는 거지. 근데 그 전에 뭔가가 해결이 된다면 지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이러한 과정 속에서 네, 이 한두 달, 한두 달 정도의 바닥 다지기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악재들을 녹여낸다면 지금 전 세계가 뿌려대고 있는 이 엄청난 유동성의 황금이 그때야 돼서 밖으로 네, 모습을 드러낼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되면 지금 종목 가진 거 다 매도해버리면 엄청 후회를 하는 거죠. 자, 마지막 결론을 낼까요? 일단 시장, 네, 절대로 손절하지 마십시오. 지금 구간에 손절해서 뭐 할 겁니까? 네, 이미 위에서 각각 반등할 때마다 비중을 줄였어야 됐고, 그 전에 대형주로 자리를 옮겼어야 됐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삼성전자에 물렸다. 어, 삼성전자를 뭐 분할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 입장에서 어, 솔직한 말로 예를 들어서 내가 물려버리면 이거는 한 이 년을 둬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갑니다. 한 이 년 네, 들고 있어야지. 왜 그런 생각을 할까요? 지금 뭐 주변에서 어떤 분들은 배당주, 뭐 고배당을 주는 뭐 현대차 우선주라든지 뭐 팔 퍼센트 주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바닥에서 그냥 잡고 그냥 쭉 들고 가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냥 단순하게 주식을 매매해서 가는 게 아니라, 즉 배당에 대한 리, 어, 부분으로 리스크 헤지까지 하려고 하는 부분도 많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단순하게, 어, 지금 뭐 우량주를 잡는 게 아니다라는 부분은 사실, 어, 틀렸다라고 봅니다. 지금 물리더라도 중소형주보다는 우량주가 맞고요. 만약에 시장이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예를 들면 백신이 갑작스럽게 등장을 하거나 뭐 갑자기 날씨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이런 바이러스가 소멸이 돼버린다면 가장 먼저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은 어떤 주식일까요? 외국인 입장에서 제일 먼저 사고 싶은 거는 어떤 주식일까요? 즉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이 사태가 끝난 후에 다가올 이 시장의 변화에 대한 부분을 상당 부분 고민하고 또 연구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 어, 증시 전반적을 바라보는 이 짱구 박사의 생각이고요. 이 생각대로 저도 행동을 할 거고 갈 겁니다. 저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다 힘듭니다. 지금 시장 단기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빠졌는데 데이 트레이딩 하는 사람 빼고는 뭐 스윙, 스윙을 하기 위해 중장기 포트를 구성했던 사람 단 한 명도 온전한 사람 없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만 힘든 거 아니에요. 펀드 매니저들도 지금 펀드 매니저들도 분명히 힘들 거고 제도권에 있는 이 사람들도 다 힘들 겁니다. 모두가 함께 극복하고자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위기는 극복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지수 보면서 넘어갈게요. 일단 오늘 시장을 보면 상당히 강한 반등이 나왔죠. 근데 코스피는 아직도 반등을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전일, 어, 코스닥의 낙폭이 훨씬 컸기 때문에 코스닥의 낙폭이 훨씬 컸기 때문에 코스닥이 먼저 반등을 좀 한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 혹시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어, 관심 종목창에 상하, 하한가가 줄줄이 빽빽 늘어났습니다. 또 수백 개 종목이 하한가에 찍혔어요. 이 말은 반대매매, 즉 코스닥의 반대매매가 상당히 많이 청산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반대매매 청산으로 인해서 주식이 가벼워진 그 공백을, 어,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비집고 들어온 걸로 보여지고요. 오늘 이제 일부 청산을 해야 될 부분에서 종가까지 계속, 어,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는 거를 아마 기관과 외국인이 끌어갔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구단 이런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건 아닐 거예요. 어, 특히 이제 나스닥, 에스앤피 해외 지수도 deleveraging이라고 해서 leveraging을 일으켜서 매매를 했을 건데 보통 두 배 혹은 이 점 오 배의 레버리지를 일으킵니다. 통상적으로 뭐 이 점 오 배를 일으키는데 증권사 어디든 한 백사십 퍼센트 잡고요. 그럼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구간이 들어가면 반대매매 구간이 됩니다. 즉 시장에서 왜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구간, 이십삼 퍼센트 구간을 염두에 두냐면 이 deleveraging이 일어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원래대로라면 이십삼 퍼센트 구간에서 leveraging이 터져야 되는데 이게 버텨졌다라는 거죠. 왜냐 원체 강했던 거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 투자자들 또한 이런 생각의 고착화가 발-, 발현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즉 하단까지 leveraging이 터진 부분에서의 반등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하면 네, 강한 반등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전히 생각은 그 부분에서 네, 현금을 우리가 하락장이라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은 하락장이다. 하락장이기 때문에 어, 반등할 때마다 현금 비중을 올려야 돼요. 어찌됐든 힘들지만 현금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늘려나가서 이 과정 속에 주식을 늘리든 현금 비중을 지속적으로 늘려야 됩니다. 왜냐, 눈에 보이는 박스권이 있어요. 결국은 이 V자가 나오더라도 워낙 떨어졌으니까 V자가 나오더라도 이 박스권이란 말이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반등 때 꼭, 어, 현금화를 하시고, 반등을 할 때 이제 이 다음에 어떤 종목이 갈지를 지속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현재 시장의 주도 섹터들 고민을 해야 됩니다. 기존의 섹터는 이차전지였죠. 이차전지가 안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고요. 이차전지, 그래서 그 다음에 비메모리, 그 다음에 파이브지. 파이브지가 지속적으로 언급드리지만 이게 지금은 네, 지금 하락장의 최대 대장 섹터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중국으로, 중국의 네, 투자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알에프에이치아이씨가 특별히 더 많이 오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어, 종목 보면서 넘어가죠. 어, 수급 먼저 볼게요. 일단은 오늘 수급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시장에서 일조 매도가 나올 정도로 네, 외국인들이 코스피에서 대량 매도를 했는데요. 일단 이 파생 쪽에서는 풋을 정리를 하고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코스피 기준에서 어, 천육백 포인트 초반에다가 이제 청산 물량이 좀 있기 때문에 그 구간을 쉽게는 깨지는 않을 걸로 보여져요. 지금 당장은요. 네, 여기서 뭔가 대략의 악재가 나온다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천육백 초반 쪽에 물량이 좀, 네, 과거 물량이 박혀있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의 공방 정도가 예상이 되고요. 오늘도, 어, 시가 갭이 떨어졌을 때 그 구간에서 강한 반등력이 좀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천육백삼십사 포인트 자리에 좀 있었던 부분이라 그런 구간에서의 반등 폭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어, 바로 나올지 아니면 이게 며칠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추세적 상승에 머지않아 천팔백오십 포인트까지는 올릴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그 판단 하에 삼성전자의 경우는 바닥을 찍은 이후 외국인들의 수급의 변화만 온다면, 네, 언제든지 오만 이천 원 구간까지 반등 여력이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매도해야죠. 무조건 매도, 다시 내려왔을 때 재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수급을 이렇게 놓고 봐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지금 연기금에서 삼성전자와 함께 굉장히 강한 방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도 굉장히 매수가 들어오고요. 이 또한 여기서 바닥을 일 차적으로 잡아주고 올라온다면 팔만 구천 원 라인에서, 네, 팔만 구천 원, 팔만 칠천 원 라인에서 일단은 자르고 다시 매매하시는 전략이 필요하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회복력이 상당히 좀 강하지가 못한 게 조금 아쉽고요. 어, 이 또한 그냥 들고 있습니다. 근데 얘도 저는 다 올라갈 거로 보여져요. 이렇게. 그래서 충분히 반등할 때 강한 반등력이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 위에서 매도하고, 어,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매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종목 교체도, 어, 충분히 문제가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오늘 어제도 봤던 종목이고 오늘 개장 전에 생각했던 부분이에요. 전일 미장 급락, 뭐 이런 부분, 뭐 공포지수, 뭐 역대 최고 환율 천오 갭 뜰 것 같은데 중국의 경우 위안화가 버티고 있다. 국채금리 생각보다 안정이다. 안전성 부산은 부분은 급락, 약간의 희망은 있으나 투자 심리가 투매 투매를 불러오며 시스템 리스크가 패닉 셀로 이어진 판국이다. 야간 선물 하한가 마감, 국내 전일 낙폭 플러스 야간 선물 포함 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출발, 하락폭은 축소될 것이다 라는 거죠. 어, 오늘도 똑같았어요. 기본, 기본, 기존 포트 대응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바-, 단 바닥권에서 반발력은 상당폭 나올 것으로 본다. 그리고 시장 대비 아주 강했던 종목으로만 장중 트레이딩 해야 된다. 그게 네패스, rfhic, 씨젠입니다. 왜 이제 이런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시장이 반등할 때, 그리고 시장의 반발력을 우리가 볼 때는 어, 시장에서 제일 강한 종목이어야만 합니다. 제일 강한 종목이어야만, 네, 사람들이 인정을 해줘요. 그러한 종목들을 인정을 해주고, 그런 종목들을 돈이 몰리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봐야 되는 이유죠. 자, 오이솔루션부터 볼게요. 오늘 오후에 이제 들어가는 종목들은 오이솔루션 뭐 등 이런 이 파이브지 종목들과 이차전지 종목에 대해서 네, 매수 의견을 드렸습니다. 어제와 오늘은 백 퍼센트 다른 양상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렸고요. 일단 뭐 시간에 상승을 한다면 일정 부분 매도를 하자라고 일단은 의견을 드렸습니다. 시간에 일정 부분 던지고 또 뭐 내일장 밀려서 출발한다면 다시 잡을 수 있으니까요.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시장에서 반발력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런 종목이 주도주기 때문에 추후에도 밀리면 이 종목으로 지속적으로 트레이딩 매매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매물이는 네패스. 어제도 매매를 했었고 오늘도 매매를 했는데 굉장히 좀 얘는 물론 돈은 벌고 물론 어, 매매가 나쁘진 않아요. 성공적인 매매가 됐는데 타점이 너무 아쉬웠죠. 타점이 일 점 오 퍼센트 먹고 나와버렸기 때문에 <laughs> 네패스 전일부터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 이 구간에 제가 다른 거를 아마 공략을 했을 거예요. 이 구간에 한진칼 매매를 들어갔었던가. 아무튼 종목들이 너무 조금 중간에 어, 알에프에이치아이씨만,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똑같이 매매를 했는데 알에프에이치씨는 괜찮게 먹었고요. 어, 이게 조금 네 그랬네요. 그래도 여전히 괜찮다라고 보여지고, 오늘은 씨젠, 어제는 씨젠을 매매를 했었고 어제 씨젠 랩지노믹스를 매매를 했었고요. 오늘은 어, 랩지노믹스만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랩지노믹스는 어, 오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는 네, 홀딩을 하면서 좀 넘어가고요. 지금 시장에서 보면은 이 진단키트, 그 다음에 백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섹터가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매매는 하는데 비중을 점점 줄여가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요. 점점 비중을 줄여가야 되는 것 같다. 그리고 앞으로 봐야 될 게 백신 쪽 섹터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면 백신 관련해서 네, 뭐 갑자기 백신 관련이죠.
백신 혹은 치료제 관련해서 지금 일양약품 약품 올라가고 신신제약 막 올라가고 명문제약 날아다니고요. 그 다음에 뭐 에클론 움직였고 안트로젠 움직이고 테라젠, 이텍스 움직였죠. 엔지캠 생명 과학이 움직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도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단기 뭐 이런 트레이딩 관련된 섹터로 보셔도 되는데 이런 부분이 여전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속 관찰은 필요할 것 같네요. 시장 어렵고 네, 답답합니다. 하지만 네, 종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또한 지나갈 겁니다. 힘내시고요. 바닥에서 던지는 부분 없길 바랍니다. 위에서 위에서 못 던졌, 못 던졌으면 바닥에서는 인고로 참아야 됩니다. 인고로. 어, 그게 지나가 보면은 네, 내가 던진 구간이 최고 바닥 구간이었구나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견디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힘든 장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